여러분, 혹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 체포 소식 들으셨나요? 국회 불출석 사유서를 냈는데도 체포영장이 발부됐다는 의혹이 터졌어요. 국민의힘은 이에 격렬히 반발하며 영등포경찰서를 항의 방문했어요. 수사기록 조작이라며 경찰, 검찰, 법원을 모두 고발했대요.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불출석 사유서가 첨부됐는데도 영장이 발부됐다면 사법 시스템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어요. 정말 심각한 수사기록 조작 사건이라고 강조했죠. 이 체포가 반대 목소리를 탄압하는 독재라며 김현지 대통령실 부속실장 국감 출석 논란을 덮으려는 의도라고도 했어요. 추석 밥상에서 김현지를 내리고 이진숙을 올리려는 정치적 의도래요. 반면 민주당은 경찰 조사에 육 번이나 불응한 이 전 위원장 체포는 사필귀정이라고 맞섰어요. 서영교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 관저 비유까지 들며 공권력 방해라고 일침을 가했죠. 한민수 의원 역시 지금이라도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죄가 없으면 풀려날 것이라고 말했어요. 죄를 지었으면 처벌을 받으면 되지 않겠냐며 수사 협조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이진숙 전 위원장 체포 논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